하나님의 말씀을 누가복음 11장 5절부터 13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11페이지에 있습니다. 성령축제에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5절에서 13절. 찾으셨으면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6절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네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녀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 아버지가 하늘로부터 주시는 제일 좋은 선물이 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누가복음 11장 이 첫 부분에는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기도를 좀 가르쳐 주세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고 나자 제자 중에 하나가 간청을 했습니다. 주여, 기도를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주 기도문의 핵심 내용을 제시해 주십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런 내용. 그러니까 참된 기도는, 예수님이 하신 기도는 그저 내가 내 인간의 생각으로 나 원하고 바라는 것을 요구하는 게 아니고, 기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계속 쪼아리는 게 아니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아멘. 하나님의 나라, 그분의 영광, 그분의 의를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집중하면서 간구를 올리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기도의 기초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하십시오. 말씀에 이렇게 써 있으니 말씀이 이루어지다. 따라합니다. 말씀이 약속하고 있으니 말씀을 이루시옵소서. 그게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의 기초인 거예요.
약속을 주셨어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다윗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그 약속을 붙잡고 내가 열망이 생겼습니다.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를 해라. 이게 기도의 근본 원리입니다. 이어서 우리 예수님은 참되게 기도하는 태도와 방식에 대해서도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데, 한밤중에 친구의 집 문을 두드리는 강청하는 사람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자기 집을 방문하는 사람을 환대하는 게 중요한 의무였습니다. 요즘은 우리가 집에 사람이 잘 안 오잖아요. 예? 집에 사람을 오게 안 하잖아요. 밖에서 만나지. 근데 옛날에는 뭐 따로 음식점이나 뭐 이런 게 있는 게, 커피숍이 있는 게 아니고 사람이 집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 집에 오는 사람을 잘 맞아주고 대접하는 게 의무입니다. 사람의 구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이 필요하고 거처가 필요한 여행객이 오면 주인은 반드시 합당하게 대접을 해야 됩니다. 그런 배경 아래서 이 비유의 상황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한 사람에게 밤중에 멀리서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자야 되는데, 이 사람이 배가 고픈 거예요. 친구야, 나 배고픈데 먹을 것 좀 줘. 근데 집에 빵이 없네. 떡은 뭐냐? 빵, 밥인데 줄 게 없어. 낭패. 이에 이 사람이 근처에 사는 다른 친구 집에 가가지고 지금 한밤중이지만 계속 문을 두드리면서 그 빵을 달라고 세 덩어리 구워달라고 간청을 하는 겁니다. 여보게, 친구, 나 지금 인간의 도리를 좀 해야 돼. 근데 지금 내 집에 빵이 없어. 부득이하게 이렇게 간청을 하는 거니까 나 좀 도와주게. 나 좀 도와줘. 지금 급박한 상황인 거예요. 자, 그때 그 집안에서는 모두가 잠자리든 상황입니다. 온 가족이 한 곳에 아마도 바닥에 다 나란히 쫙 누워서 곤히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처럼 방이 따로가 아니라 다 같이 누워가지고 이불 덮고 뭐 자는데, 지금 이제 자다가 불 다 꺼져 있는데 일어나서, 응? 불 켜서 빵 찾고 막 그러면 온 식구가 다 깨게 되고 모든 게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거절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요. 아이, 가. 내일 아침에 와. 하고 싶은데, 저 밖에서 문 두드리는 사람이 끈질기네. 그 사람이 좀 알아서 대답을 안 하면 가버리면 되는데 저 사람은 갈 의향이 없어요. 끈질기게 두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좋아하진 않는데 여러분의 인상이 남으라고. 이 사람이 안 가고 계속 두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결국은 그 강청을 들어줄 수밖에 없지 않느냐. 예? 요구를 하는 대로 빵 세 덩이를 내줄 수밖에 없다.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친구기 때문에 주는 건 아니고, 아이고, 감당이 안 돼. 그래가지고 알았어, 내가 줄게. 이래야 끝난다 이거예요.
바로 여러분 이런 끈질기고 집요한 강청의 기도. 따라합니다. 끈질기게, 집요하게 기도해야 한다. 이게 하나님을 향해 드려지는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지금 여러분이 마태복음 산상수훈 강해를 듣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헬라어 원어에서 여기서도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세 가지 동사는 어떤 동작이 계속 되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구하라가 뭐냐? 계속 구해라. 찾으라가 뭐냐? 계속 찾아라. 두드리라가 뭐냐? 계속 두드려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멈추지 말고 구해라. 응? 지속적으로 끈기 있게 찾아라. 예, 집요하게 인내하며 두드려라. 우리의 기도가 마치 로켓을 하늘로 쏘아 올리는 것처럼 로켓가 퓨 올라가잖아요. 계속 뻗어나가는 기도가 되기를 명하시는 거예요. 기도가 주춤하는 게 아니라 그냥 뻗어나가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쭉 나가는 거예요. 통성 기도를 같이 이제 할 때 보면 처음에 우리 주여 삼창 합시다 그러면 모두가 힘차게 주여 이렇게 하고 기도를 시작합니다. 처음에가 제일 커요, 소리가. 주여 주여 제일 커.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기도가 천차만별인 거예요. 기도에 점점 불이 붙어가지고 그냥 뜨거워지는 사람이 있고 기도가 뜨거워져요. 어떤 사람은 처음 페이스대로 그냥 가고 또 어떤 사람은 기도가 점점 약해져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응? 그리고 깨우면 해요. 마음은 원이로되. 그거 하나, 그거는 꼭 외워가지고 육신이 약하도다. 맨날 그래요. 여러분, 물론 성격 차이도 있어요. 우리 다 달라요. 그러니까 성격이 달라요. 그렇죠? 어떤 사람은 그냥 하면 그냥 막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조용한 걸 좋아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또 신앙 상태가 다른 것도 고려가 돼야 돼요. 어린 아기 신앙이 있고 장성한 신앙이 있고 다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중요한 거는 그 한 사람 한 사람 어쨌든 우리의 마음의 갈망과 열망이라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차이는 있지만 본질은 같아요. 아멘. 하나님께 온전히 여러분 집중하기를 결단하기 바랍니다. 기도를 한다는 건 뭐냐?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다른 걸 두지 말라. 예? 진짜로 내가 하나님께 매달려 보리라. 한번 따라합시다. 내 인생이 기댈 곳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마음이 담겨야 돼. 다시 한번, 내 인생이 기댈 곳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만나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제 모습 이대로 받아주세요. 제게 응답해 주세요. 아멘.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 막 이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 이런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갈망의 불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남하고 비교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 다르기 때문에. 저 사람하고 똑같이는 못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마음을 보신단 말이에요. 갈망의 불을 가지고 계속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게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기도입니다. 기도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도를 유창하게 하고 그렇지 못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을 깨뜨리고, 아멘. 하나님밖에 의지할 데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 안 도와주면 나 뭐 저기 가서 돈 빌리면 돼. 이렇게 하면 그거는 기도가 갈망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깨뜨리고 쏟아내며 하나님만을 구하는데 집중하고 전진해라. 이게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안 보이지만 그분은 계세요. 모든 걸 보세요. 모든 걸 들으세요. 모든 걸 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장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괴롭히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성도와 하나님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예수님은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좋으신 하늘 아버지가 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크게, 나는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다른 조건은 없어요. 내가 못나고 부족하고 상관없어요. 예수 안에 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가 참된 믿음을 가지고 강청하며 나오는 걸 심히 기뻐하세요. 하나님이 언제 기뻐하시느냐? 믿음을 가지고 아바 나올 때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늘 아버지는, 그리고 아름답게 응답하시는 분이다. 예수님은 그거를 인간 아버지와의 비교를 통해서 이렇게 감동적으로 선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정말 좋으신 하늘 아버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는 하늘 아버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느냐? 그거는 인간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는 사랑과 비교가 안 되는 절대적인 사랑이에요.
인간 아버지도 자식은 사랑해요. 저도 제 자식은 사랑해요. 예? 그런데 우리의 이 인간의 사랑과 비교할 수 없는 사랑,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자기의 외아들, 가장 아끼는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준다 이거예요. 네 생명과 예수의 생명을 바꾼다 이거예요. 예수님을 주실 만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계속 묵상하십시오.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영원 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냥 사랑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도 그 사랑으로 사랑하세요. 그 자비와 긍휼과 은혜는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아멘. 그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가 올려지는 모든 믿음의 기도에 기꺼이 응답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로서 간절히 기도할 때 가장 주고 싶어하는 최고의 선물, 아버지로서 우리에게 꼭 주고 싶은 최고의 선물은 다른 게 아니고 바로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다라는 사실에 주목하십시오. 다시 한번 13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뭐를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성령님, 그분은 육신으로는 이 땅을 떠나가시는 예수를 대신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영원히 함께 하시는 또 다른 보혜사입니다. 예수님 육체로 있다가 떠난 자리를 채우시는 분이 성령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여러분 이 땅에서의 모든 것을 항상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따라합니다. 나의 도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나의 도움은 성령으로부터 온다. 보세요 여러분, 지금 돈이 100만 원이 필요해요. 내가 급하게 필요한데 기도를 했더니 돈이 생겼어요. 누가 갖다 줬어. 그러면 축복이죠. 내가 몸이 아파요. 기도했더니 깨끗이 나았어요. 축복이죠. 그러나 그런 축복은 뭐냐? 내가 목이 마를 때 물 한 잔 마시는 것 같은 단편적인 축복인 거예요. 물 한 잔 마시고 나면 그 순간 갈증이 해소가 됩니다. 하지만 조금 있으면 또 목이 말라요. 그렇죠? 돈 100만 원, 할렐루야. 근데 또 문제가 생겼어. 그러면 또 목이 마른 거예요. 하지만 성령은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의 영, 하나님 자신의 영, 즉 하나님 자신의 놀라운 임재와 생명을 친히 우리 안에 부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성령님이라는 이 꾸러미 보따리 안에 하나님의 모든 은혜, 모든 좋은 선물이 다 쌓여서 함께 주어진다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성령님 안에 모든 해답이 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 안에 모든 은혜가 있다. 예수님의 은혜가 성령을 통해 임하는 거예요. 아멘. 성령님은 우리 뱃속 가장 깊은 곳에서 솟아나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생수의 강이 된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아멘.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네가 나를 믿으면 성경의 이름과 같이 뱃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목마른데 우물을 찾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물이 나오는 거예요. 보좌로부터 나오는 물이 우리 속에 역사한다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게 임재하시면 누구에게든지 그러면 하나님의 새 생명이 우리에서 솟아나는 겁니다. 그게 뭐냐? 생명의 성령의 법인 거예요. 성령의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아멘. 나는 능력이 없는데, 나는 부족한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아멘, 아멘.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걸 아무 때나 내 맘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감동을 주실 때 믿음으로 선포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거예요. 아멘. 믿는 자에게 표적이 따르리니. 예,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란 말이에요. 믿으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지혜가 생각 속에 부어지는 거예요. 지혜가 부족하니 구하라. 후히 주시리라. 우둔한 자에게 자꾸 지혜가 임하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빛을 비추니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아멘. 저 사람은 기뻐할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기뻐하는 거예요. 매를 맞았는데 기뻐해요. 주 예수를 닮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상한 소리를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부어져요. 세상이 요동하는데 평안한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파도 속에서 잠을 자시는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며 잠을 잡니다. 하나님의 자유, 하나님의 사랑이 막 넘쳐나는 거예요. 남을 사랑하고 원수도 사랑하고, 손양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이런 사랑이 뭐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인 거예요. 거룩함이 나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기뻐하는 쪽으로 삶이 움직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게 된다 이겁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 그 직전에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아멘. 내가 세상을 떠나면서 약속하는 선물이 있다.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그래야 모든 은혜가 실제로 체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임하고 역사하려면 성령이 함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예배가 진짜 예배가 되려면 성령이 좌정하셔야 되고, 찬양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변화를 일으키려면 성령이 역사해야 되고, 우리 성가대 모두에게 성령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영으로 찬양할 때 세상이 변화되는 거예요. 예, 말씀이 열려지고 깨달아지려면 성령이 역사하셔야 되고, 기도도 제대로 하려면 성령이 이끌어 가셔야 되고, 여러분, 성령이 길을 인도해야 우리가 방황하지 않습니다. 마귀가 아무리 공격해도 보호를 받는 거예요. 성령이 능력을 주셔야 섬길 수가 있습니다. 성령이 거룩하게 성화되게 만드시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은혜는 성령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기도는 쉬지 말고 드려져야 하는 영적 호흡인 거예요. 후, 후, 숨을 쉬어야 사는 것처럼 기도가 계속 올려지는 거예요. 근데 특별히 마지막 때는 기도를 하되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기도가 뭐냐? 예, 담대함과 인내함으로 강청하는 기도다. 이 진리를 지금 하나님이 계속 교회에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기도는 다 나름 조금씩 하지만 적당히 그걸로 안 된다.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문을 열어라. 구하라, 찾아라, 두드려라. 아멘. 이 세 단어를 마음에 새기세요. 아멘. 따라합니다. 구하라, 찾아라, 두드려라. 근데 그게 어떻게 하라고요? 계속 하라는 거예요. 계속. 조금 하다가 됐어요? 이게 아니고 그만할 때까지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됐어 할 때까지 계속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두드려요? 열릴 때까지. 하나님이 됐어 할 때까지 두드리는 거예요. 그 근성을 갖고, 그러니까 내 자아의 근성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이 담대함과 열정, 불이 붙어가지고 쭉 나가는 거예요. 예? 여러분, 한밤중에 문을 두드리는 그 모습을 기억하세요. 기도할 때, 아, 내가 지금 문을 두드리는 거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문을 두드리는 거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열망을 가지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외적으로 소리를 크게 지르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막 소리를 내서 해라. 성격의 차이도 있고. 그러니까 그게 포인트가 아니고 마음을 깨뜨리고 자기를 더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는 거예요. 집중하라는 거예요. 아멘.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거기에 딱 서야 돼. 어? 주님이 보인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주님이 보이면 기도가 열린 거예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요동하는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모든 은혜의 능력과 자원이 성령의 새로운 임재와 충만 속에서 선물이 되고 그런 승리의 체험과 간증이 넘쳐나며 복음의 영광이 세상 속에 퍼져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주시는 성령의 선물을 받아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